안녕하십니까. 여주 시골에 왔습니다. 지금 하천바닥을 박박 긁어내고 있습니다. 청소하느냐고. 네, 아주 깨끗하게 긁어내고 있네요. 이야, 포크레인 작업하고 있네요. 깨끗하게 하천에. 이야, 이 하천을 왜 이렇게 깨끗하게 하는 거지? 이해를 못 하겠네요. 이야, 까치들은 날아다니, 아, 까치가 아니라 까마귀. 까마귀는 날아다니고. 어, 이거 하천을 왜 이렇게 깨끗이 했나 모르겠습니다. 오늘 이거 고추밭을 제가 이게 도돔을 해야 되는데 이 경운기로 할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. 최대한 오늘 하, 해보고 이미 타이레놀 하나 먹었습니다. 아, 하천바닥을 이렇게 깨끗하게 정돈했습니다. 아주 봄 준비를 잘하고 있네요. 봄 준비를. 아우, 하천을 뭐 거의 뭐 이게 뭐야. 뭐 풀이고 뭐 아무것도 없네. 완전히 깨끗이 정돈해 버렸네요. 아유, 봄 날씨가 좋긴 좋네요. 자, 이제 이제부터 경운기 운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